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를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모두 평등하다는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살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이 선언은 오천 년 동안 이어온 우리 역사의 힘으로 하는 것이며 이천만 민중의 정성을 모은 것이다.
우리 민족이 영원히 자유롭게 발전하려는 것이며
인류가 양심에 따라 만들어가는 세계 변화의 큰 흐름에 발맞추려는 것이다.
이것은 하늘의 뜻이고 시대의 흐름이며
전 인류가 함께 살아갈 정당한 권리에서
골목골목 성광장이 달빛을 뿌리고 봄 그리운 마음으로 부르다 부르다.
어머님, 저는 지금 이십팔 호실에 들어와 있습니다. 두 간도 못 되는 방 속에 목사님도 있고 시골서 온 상투쟁이도 있고요. 우리 할아버님처럼 수염 잘 난 천도교 도사님도 계십니다. 날이 몹시 더워서 주황빛의 벽돌담은 화로 속처럼 달고 밤이면 빈대 벼룩이 다투어가며 짓무른 살을 뜯습니다. 그렇건만 하나도 괴로워한 사람이 없습니다. 누구의 눈초리에나 뉘우침과 슬픈 빛은 없고 도리어 그 눈들은 샛별과 같이 빛나고 있습니다.
밝은 내일을 향해 오늘도 만세.
난 자유를 위해 춤을 춰. 만세 만세 만세. 우리가 하나가 되는 순간 가진 거 자랑하는 게 얼마나 자연스러운 건지. 코리아 우라 저들의 오래지고 싶은 마음과 욕망 때문에 자유와 권리를 짓밟힘 단 하나도 변해. 너와 내가 동등해질 때 각자가 서 있는 곳에서 자유한 게 존재 조건. 이제 내 땅에서만큼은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돼. 우리들의 호흡은 내가 아닌 나의 불임을 기억해야 돼. 이제 선의악을 위협해야 돼. 평안 옆해야 돼. 영을 평안히 도 찬란해질 내일이 있어. 우리 옆에 지나온 백년을 추억해 다가올 백년은 우리 어깨에 달렸어. 이제 알려줘 이곳은.
나의 뼈를 하얼빈 공원 곁에 묻어두었다가 우리 국권이 회복되거든 고국으로 반장해다오. 대한 독립의 소리가 천국에 들려오면 나는 마땅히 춤추며 만세를 부를 것이다.
하늘은 파랗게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